자, 32번 봐보자. 자, 32번도 지금 뭔 문제야? 빈칸 문제지. 32번도 빈칸 문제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어느 부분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키포인트가 주제문이 될 수 있는가? 이걸 찾아야 한다 그 말이겠지. 자, 여기도 일단 한글로 보더라도 일단 빈칸 쪽으로 한번 봐봐. 빈칸 쪽으로 보면 이? Just as in a city. 그 문장 봐봐. 이? 자, 도시에서처럼 말이야. 이? 도시에서처럼 No neighborhood of the brain. 뇌의 neighborhood라는 단어가 막창에 보면 이게 뭐 원래 이웃이란 뜻이잖아. 이웃이란 단어가 있고 어떤 지역 또는 어떤 부분 뭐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뇌의 어떤 지역, 어떤 부분, 이? 뇌의 어떤 부분에서도 blank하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하나 알아야 돼. 빈칸 문제를 볼 때 여러분들이 정말로 잘 봐야 될 부분이 뭐야? 빈칸 문장에 부정어가 있는 걸 봐, 부정어. 그 문장에 지금 뭐가 있냐? no라는 부정어가 있어 그래, no. 이? no라는 부정어가 있어버리니까 지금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야? 작가가 하고 싶은 말에 무슨 말이요? 반대말이 들어가야 돼. 그 말 알겠냐? 그러니까 그 전체 문장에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 하고 싶은 말, 이 주제문, 주제에 대해서 어쩐다? 반의어가 들어가야 한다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no가 없으면 작가한테 하고 싶은 말 그대로 들어가면 돼. 근데 no가 있기 때문에 반의어가 들어간다 이 말이야. 이게 굉장한 힌트, 힌트, 힌트면서도 어려운 문제야. 그러니까, 에? 자, 봐보자. 한글을 읽더라도 어떤 문장에 어떤 말이 키포인트인가 봐봐. 뇌를 도시라고 생각해보자. 첫 문장이 뭐야? 예시잖아. 예시. 비유하고 있잖아. 비유. 뇌를 도시하고 비유하고 있다 이 말이야. 에? 뇌를 도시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만약 당신이 도시를 내다보면 이 도시를 이렇게 딱 훑어보면서 경제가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그 질문에 대한 좋은 답은 없다라는, 어? 도시를 딱 보고, 응? 경제, 저 도시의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도시 가장 경제인갑지? 그럼 경제가 어디에 있지? 그럴 때 경제가 어딨는지라고 답은 어쩐다고? 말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그리고 대신 나오잖아. 대신. 그럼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여기 여기. 예? 자, 저기가 instead. 대신이라는 단어 별표해놔. 예? 대신이란 말은 뭐야? 그래 흐름을 바꾸겠다 이 말이야. 여기서부터 작가가 말하고 싶다 이 말이야. 대신 경제는 상점과 은행에서 상인과 고객에 이르기까지 모든 요소의 뭐야? 상호작용으로부터 나타난다. 되냐? 그럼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야?
상호작.
그래서 상호작용이지. 그렇지. 이 그래서 키포인트는 상호작용이야. 이 상호작용으로 발생한다 그 말이야. 그러면 상호작용으로 발생하지 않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이? 그러니까 빈칸은 아까 no가 있다 했다 no가. 이? 이게 no가 없으면 답은 뭐예요? 상호작용이 들어가야 된다. 말이야. 상호작용. 상호작용으로 발생한다 그 말이야. 그래서 그리고 그것은 뇌 작동도 그런 뇌 작동도 어쩌다 상호작용을 한다 이 말이지. 그것은 한 곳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이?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야? 한 곳에서 일어난다 그 말이지. 앞에 no가 있으니까 한 곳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그 말이야. 한 곳에서 일어나지 않는다가 뭐야? 여러 곳 상호작용한다 지금 그 말이겠지. 예? 도시에서처럼 뇌의 어떤 지역도 한 곳에서 또는 독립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 그 말이야. 이해됐냐? 그게 답이야. Operate in isolation. Isolation이 뭐야? 격리, 이 떨어짐 이 말 아니야. 떨어져서 작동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야. 이? 서로 상호작용한다 그 말이야. 뇌와 도시 안에서 모든 것은 모든 규모에서 거리가 가깝든 간에 거리가 멀든 간에 거주자들 간에 또 밑줄 상호작용으로부터 나타난다. 또 나오잖아. 상호작용으로부터 나타난다. 기차가 자재와 직물들을 도시로 들여오고 그것이 경제 속으로 처리되는 것처럼 이 감각 여러분 기차 요 예, 뭔 예야? 도시를 예를 든 거지. 이 결국 뭔 이야기를 하려고? 뇌 이야기를 하려고 좀 도시 이야기를 하다가 기차가 어쩐다? 물건을 싣고 와. 이 물건을 싣고 와가지고 도시로 들여오면 그 도시 속에서 어쩐다? 경제 속으로 처리가 된다. 그러니까 기차 혼자 또는 뭐 자재나 직물 혼자 어쩐다? 해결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것들이 뭐 한다고? 상호작용을 한다 그 말이야.
감각기관으로부터의 가공되지 않는 전기화학적 신호는 뉴런의 초고속도로를 따라서 전해진다. 그럼 뉴런의 초고속도로는 기차지, 기차. 기차가 아니야. 기차가 이렇게 끌고 와갖고 이 뉴런, 이 도시 속으로 들어간다. 그 말이다, 이 말이야. 거기서 신호는 처리와 우리의 의식적인 현실로 변형을 겪는다, 그 말이야. 이 상호작용이 된다, 그 말이지. 자, 본문으로 가봅시다. 자, 본문 한번 봐보자. 본문 분석으로 가봐. 자, the brain operate interactively and process signals like a city. 도시처럼 뇌는 상호작용으로 작동하고 신호들을 어쩐다? 처리한다. 그 말이야. 신호들을 처리한다. 도시의 경제처럼 뇌 작동도 모든 구성 요소들의 상호작용으로 나타난다. 뇌의 신호 처리도 도시 경제와 어쩐다 대단히 유사하더라. 그 말이야. 자, 가보자. Think of the brain as a city. 자, 뇌를 도시라고 한번 가정해보자. 이 비유를 들고 있잖아. If you were to look out, 어쩐다? 그냥 이러고 훑어본다 이 말이야. 만약 네가 훑어봐. Over a city, 도시 주변을 훑어봐. 그리고 ask, 질문을 해. Where is the economy located? 경제 어디가 있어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you'd see, 당신은 알게 될 거야. There's no good answer. 좋은 답이 없다 이 말이야. 뭐 그 질문에 경제가 어디냐라고 하는 그 질문에 좋은 대답을 어쩐다? 찾을 수 없다는 걸 알아. Instead, 대신에, 그 여가 어쩌다 중요한 문장이다 그랬잖아요. Instead, the economy emerges from. 여러분들 이거 알아나? Emerge from이 무엇으로 어쩐다? 발생하다, 나오다 그 말이야. 경제가 이 생겨난다, 발생한다 이 말이야. 뭐로부터? From inter 상호작용 of all the element, 모든 요소들의 상호작용으로 어쩐다고? 경제가 나타난다. 예를 들어 from to, from stores to bank, 가게라든가 은행으로부터 해서 상인들이나 고객들까지 다 포함해서 서로 상호작용을 해야 어째 경제가 발생한다 그 말이야. 그리고 and so it is, so 주어 동사도 뭐뭐도 마찬가지다 그 말이야. 자, 뇌 작동도 마찬가지다 그 말이야. So 주어 동사 뇌 작동도 마찬가지다. It doesn't happen. 발생하지 않아. In one spot. 뇌 작동도 한 곳에서 어쩐다? 발생하지 않는다. Just as 마치 도시처럼 그 말이야. Just 마치 뭐뭐처럼, 마치 도시처럼 no neighborhood of the brain. 아까 neighborhood 뭐라 했어? 부분, 부분이라고 해도 돼. 뇌의 어떤 부분, 이게 뭐 지역이라고 했는데 뇌의 어떤 부분에서 이 operate in isolation, 독립적으로 격리돼서 발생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야. 상호작용한다 지금 그 말이지. In brains and city. 자, 뇌나 이 도시 안에서 everything emerges from the interaction 나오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발생해. 이? 뭐로부터? 상호작용으로부터. Between resident at all scale. 모든 수준에서 가깝든 멀리든 모든 것들이 이렇게 상호작용으로 해서 어쩐다고 도시가 됐던 뇌가 됐던 발생하더라 그 말이야. Just as, just as 밑줄 딱 so. Just as 다음 줄에 so가 있지. 마치 뭐뭐처럼 그 말이야. 이것처럼 또 이것도 그러더라 그 말이야. 기차가 이? 어떤 재료들 또는 어떤 뭐 기본적인 베이스 자재물 이? 이런 것들과 직물들을 가져와 도시로 들여갖고 와. 그러면 그 재료라든가 직물들이 경제 속으로 어쩐다 처리가 된다. 이? 경제 속으로 처리가 된다. 이 처리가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또 raw electrochemical 이? 가공되지 않은 날것에 가공되지 않은 전기화학의 이 시그널, 이 신호들이 from sensory organ, 감각기관들로부터 이런 가공되지 않는 전기화학의 이 신호들이 are transport 어쩐다 전달된다 이 말이야. Along super highway of neurons. 자, 초고속도로 신경 뉴런을 통해서 이 경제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뉴런 속으로 어쩐다 들어가서 처리가 되더라 그 말이야. There are signals undergo processing. 여기 나왔지. 신호들이 이 처리를 겪는다 그 말이지. 그리고 transformed into our conscious reality. 자, 의식적인 현실로 transform 변형을 겪어가지고 어쩐다 우리들 신호도 어쩐다 인식하게 된다 그 말이겠지. 이걸 이해됐죠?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었어.